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기아 레이 일 점 영 가솔린 시그니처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천칠백칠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이십삼 년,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천칠백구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현재 무상보증 기아 차, 차량입니다. 무상보증 차량입니다. 특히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휘발유 차량입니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지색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는 차량입니다. 알루미늄 휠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예, 무상 에이에스 보증기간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실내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계기판 보시면 현재 주행거리 이만 천칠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사용할 수가 있고요. 오토매틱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석 시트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컨디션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착용감 좋고요. 뭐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사항 리모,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예, 풀 오토 에어컨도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작동 잘 되고 있으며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기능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 트렁크 실내 보고 계신데요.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용이하게 물건도 많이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넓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연식 이천이십삼 년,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이만 천칠백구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무상 보증 에이에스 차량입니다. 특별 이력에서 침수화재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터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